어, 개나리가 핀다고 봄은 바로 오지 않는 것처럼 정권이 교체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북관계가 좀처럼 어, 봄날을 맞이하기 어려워 보이는 그런 현황인데요. 지금 문재인 대통령 방미 중에 저희가 이렇게 뜻깊은 포럼을 열 수 있게 돼서 참 어, 의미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어, 평화통일연대 특별포럼을 어, 환영인사 박종화 이사장님 나오셔서 어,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 저 정장관님 나오시고 지영원 목사님, 강경인 목사님, 장윤 교수님, 백희찬 박사님, 어, 저희 평통연대는 아시는 대로 다 친구들이 오셨는데 한국 사회의 평화 통일에 관한 어, 담론을, 생산적인 담론을 만들어서 제공하자. 이게 우선 제일 차 목적이고요. 혹시 이게 나중에 쌓여지게 되면 통일 이후에 어, 통일된 우리 사회를 어, 재건하고 통합하는데 최대 미력이나마 어, 프로그램을 가지고 좀 공헌해보자. 이 두 가지가 큰 목적입니다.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경우 사업도 하고 학술도 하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순수한 학술단체는 아니고 그렇다고 운동단체도 아니고 중간쯤에서 양쪽을 겸하는 어, 우리가 한국 사회 담론 제공에 음, 앞장서는 좀 기구가 돼보자. 이렇게 해서 어, 사회적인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슈를 가지고 국민의 뜻을 모으는 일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모임 중에 하나로 남북관계가 맥혔다가 이제 복원하지 않을 수 없는 시대적 어, 사명을 타고났고 그 시기에 와서 그 첫 연원 모임으로 그동안 그 정장관님 모시고 통일 문제 많이 하셨고 또 사계 그 각 전문가들 그 패널 토론자로 모시고 그래서 격의 없이 있는 그대의 문제점을 좀 우리 담론으로 제공하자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마 일측컨대 이미 짜여진 강연과 토론이 아니고 우리 있는 얘기를 솔직 담백하게 내놓고 우리 문제를 알고 좀 우리의 과제로 삼자 이런 뜻이니까 우리 보도 좀 잘 부탁드리고요. 담론으로 좀 보도 좀 해주십시오. 이런 담론이 나왔다. 그리고 이러이러한 우리 제안이 나왔다는 얘기를 좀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너무 길지 않게 말하려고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나중에 토론 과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